풍력
풍력 에너지는 가지는데 몇몇 어, 결점, 부정적인 것들을 가지죠.
결점
풍력은 경쟁해야만 하는데 전통적인 이게 뭐지?
전통적 발생원
아까 뭐라고 했니 이거? Generation source 뭐라고 했지? 발생원. 발생원. 발생원들과 경쟁해야만 했죠. 어디 가격을 기초, 가격 경쟁이 있어야 됐다. 뭐에도 불구하고 어, 풍력 발전의 비용이 급격하게 감소했지만 지난 십 년에 걸쳐 발전했지만 이 기술 요구하는데 더 높은 초기 투자를 요구하죠.
비, 아, 비용 기술 더 높은 투자를
뭐보다?
화석연료
화석연료 발전기보다. 도전, 어려움, 전치사죠? 근데 뭐하는 어려움?
바람 사용 파 동력의
바람을 사용하는 어려움, 뭐로써? 동력의, 동력원으로서 바람을 사용하는 그 어려움은 대대한데 바람이 뭐다는 거야?
바람은 간헐적
어, 간헐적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부분부정이죠?
항상 항상
항상 불지 않, 않, 않는다는 거죠. 뭐 할 때? 전기가 필요로 되어질 때.
전기가 필요로 되는 바람
풍력 에너지는 저장될 수 없죠. 뭐 하지 않는다면.
배터리 사용
배터리가 사용되어지고 있지 않다면 저장될 수 없죠. 그리고 모든 바람이 이용될 수 있는 건 아니죠. 역시 또 부분 부정 썼지. 네. 뭐 하기 위해서?
만족시키
만족시키기 위해서. 전기수의 타이밍을 만족시키기 위해 모든 바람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는 거죠. 또 다른 문제는 뭐냐면 조용, 좋은 장소가 종종 위치되어지는데 먼 장소, 외딴 장소에서 위치되어 있죠.
다른 좋은 장 멀
뭐랑 먼?
도시의 전기가
도시랑 먼. 근데 어떤 도시? 전기가 필요로 되어 있는 도시랑 먼 곳에 위치되는 거죠. 게다가 열거 풍력 자원 개발은 아마도 경쟁해야만 하는데 다른 사용과 경쟁해야만지 뭐에 대한?
풍력 다른 사용
땅에 대한 다른 사용과 경쟁해야만 하는 거지.
땅에
그리고 그 대안의 사용, 그러니까 다른 사용을 얘기하겠죠. 그 대안의 사용은 아마도 더 많이 소중 가치 있게 여겨지는 거죠.
더
뭐보다?
전기 발전.
전기 발전보다.